안녕하세요. 노인종합복지관 회원 여러분들. 오늘은 편안하게 함께 호흡 명상을 해볼 겁니다. 명상이라고 얘기를 하면 다들 조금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냥 편안하게 함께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편안하게 자리에 앉아서 함께 보셔도 좋고요. 또는 누워 계시는 게 편안하시다면 누운 상태로 함께 해주셔도 좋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이 조금 더 편안하게 호흡할 수 있도록 자연에서 영상을 찍어 볼 겁니다. 초록초록 예쁜 나무들이 함께하고 있고 지금 눈에 보이시는 것처럼 맑은 물도 함께하고 있어요. 영상으로 간접적으로 보고 계시지만 마치 여기서 함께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함께 호흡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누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호흡하는 게 가장 쉬울 수도 있지만 제대로 호흡하는 것이 가장 어려울 수도 있다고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호흡에 주의를 기울이면서 내가 얼마나 건강하게 호흡을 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얼마나 깊게 호흡을 하고 있는지 스스로가 알아차릴 수 있는 시간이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호흡하는 방법을 일단 차근차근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편안하게 자리에 앉아서 또는 누워서 눈을 잠시 감아 봅니다. 한 손을 자신의 배꼽 위에 올려주고 한 손을 가슴 위로 올려보세요. 그리고 양손을 통해서 자신의 호흡을 느껴주면서 편안하게 지금까지 내가 해왔던 것처럼 호흡을 이어가 보세요. 습관적인 자신의 호흡을 먼저 알아차려줍니다.
숨이 내 몸 어디까지 전달되는지를 알아차려보고 숨 쉴 때에 양손을 통해서 호흡이 얼마만큼 느껴지는지도 알아차려 봅니다. 습관적인 호흡이 알아차려지셨다면 이제는 의식적으로 호흡을 조금 깊게 가져가 볼 거예요. 코를 통해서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그 마시는 숨에 복부 위에 있는 손에서 호흡이 느껴질 수 있게 복부 그리고 가슴, 쇄골 끝까지 호흡을 채워봅니다. 그리고 코로 호흡을 내쉴 때는 반대로 쇄골에서부터 가슴 그리고 복부 아래쪽까지 호흡이 완전히 비워질 수 있게 만들어주세요. 코로 숨을 마실 때 복부, 가슴, 그리고 쇄골까지 호흡을 채우고 내쉴 때 쇄골, 가슴, 복부 순으로 호흡을 천천히 비워봅니다. 호흡은 코로 마셨다가 코로 내쉬어도 좋고요. 그리고 불편하시다면 코로 마셨다가 입으로 비우시면서 시작하셔도 좋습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마치 지금 내 몸이 풍선이 됐다고 상상을 해보고 코로 숨 마실 때는 풍선에 바람이 채워지듯이 복부에서부터 가슴과 쇄골 순으로 호흡을 채웁니다. 내쉴 때는 풍선에 바람이 빠지듯이 쇄골에서부터 가슴 그리고 복부 순으로 호흡을 다 비워보세요. 마실 때는 풍선에 바람이 빵빵하게 채워지는 것을 상상하면서 숨을 깊게 마셔주고 내쉴 때는 풍선의 바람이 다 빠지는 것을 상상하면서 호흡을 비워봅니다.
4초 정도 숨을 깊게 마셔주고 4초 정도 호흡을 길게 비워냅니다. 숨을 크게 마셔주고 호흡을 천천히 비워보세요. 지금까지 연습했던 방법으로 이제 스스로가 호흡에 집중하면서 머물러 볼게요. 끊임없이 흐르고 있는 계곡의 물을 바라봅니다. 그냥 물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저 물은 1초 전의 물과 지금의 물은 완전히 다른 물이에요. 그렇듯 우리의 몸도 호흡을 통해서 매 순간 새롭게 태어납니다. 숨을 마실 때마다 내 몸이 새로운 에너지로 채워지는 것을 상상하면서 숨을 마시고, 그리고 내쉴 때는 불필요한 것들을 비워내는 것처럼 호흡을 내쉬어 보세요. 새로운 에너지를 채우듯 내 몸에 좋은 공기를 가득 불어넣고 불필요한 것들이 빠져나가며 가벼워지는 나를 상상하면서 호흡을 내쉬어 봅니다.
매 순간순간 의식적으로 알아차리는 깊은 호흡을 통해서 새롭게 태어나고 있는 자신을 알아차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마스테. 요가 강사 아니타입니다. 우리 앞에서 자연에서 함께 호흡하는 연습을 조금 해보았고요. 이제는 그 자연스러운 호흡을 내 몸의 움직임에 더해서 요가 동작들과 호흡을 하나로 한번 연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동작들은 어렵지 않게 우리 편안하게 몸을 조금 풀어내는 동작들로 연결을 할 거고요. 그 움직임 안에 내가 호흡을 참고 있지는 않은지, 숨을 앞에서 연습한 것처럼 자연스럽게 연결하고 있는지 그것을 알아차리면서 우리 같이 몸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 양발 뒤꿈치를 앞뒤로 교차해서 앉으셔도 되고요. 또는 조금 더 가깝게 정강이를 교차해서 앉아주셔도 좋습니다. 허리가 조금 불편하시거나 또는 골반이 불편해서 무릎이 많이 들리는 분이 계신다면 엉덩이 아래쪽에 담요나 또는 쿠션을 받쳐놓고 앉는 것을 권해드릴게요. 그러면 허리가 조금 더 편안하실 거예요. 양손을 자신의 무릎 위에 올려놓고 방금 했던 그 호흡 그대로 가시면 됩니다. 마시는 숨에 양손을 머리 위로 길게 뻗어내면서 우리 그냥 편안하게 팔을 뒤로 크게 한번 돌려볼게요. 내쉬는 숨은 두 팔을 크게 뒤로 시원하게 서클. 팔꿈치 살짝 굽혀주시면 어깨가 더 시원하게 열려요. 마시는 숨 양손을 머리 위로 길게. 편안하게 내쉬면서 어깨를 서클.
호흡을 크게 마셔보고 숨을 내쉬어 줍니다. 두 번 더 움직여 볼게요. 숨 크게 마시고 내쉬고, 그리고 숨을 마시고 호흡을 내쉬어 줍니다. 자, 이제 손을 엉덩이 옆에 편안하게 내려놓고 마시는 숨 오른손을 하늘 위로, 내쉬며 왼쪽으로 기울이는 side bend. 다음 마시는 숨 자연스럽게 올라옵니다. 양손 하늘 위로. 자, 이제 오른손을 내려놓을 거고요. 반대쪽 오른쪽으로 기울여서 side bend. 마시는 숨 양손을 하늘 위로 뻗어 올리고 반복해 봅니다. 내쉴 때 왼쪽으로 기울일 거예요. 옆구리의 시원함을 느끼면서 호흡하기. 마시는 숨 양손 머리 위로 길게, 내쉴 때 다시 오른쪽으로요. 숨 마시며 양손을 머리 위로 길게 뻗고 내쉽니다. 왼쪽으로 side bend. 숨을 마시면서 올라오고 내쉬면서 내려갈게요. 자, 이제 마시며 양손을 하늘 위로 길게 뻗어주고 오른손은 왼 무릎 또는 허벅지 바깥쪽을 잡을 거고 왼손은 엉덩이 뒤에 바닥을 짚어줄 겁니다. 손끝으로 바닥을 밀면서 척추를 곧게 펴주고, 그리고 내쉬는 숨에 배꼽을 쏙 당겨서 그 배꼽에서부터 몸을 천천히 비틀어서 회전해 줍니다. 척추를 자극해 주세요. 숨을 크게 마시고 호흡 3번 머물게요. 내쉴 때 척추 자극 하나, 숨 마시고 호흡 내쉬고 둘, 한 호흡 더 마시고 숨을 내쉬어 줍니다. 셋, 다음 마시는 숨 상체 정면, 양손 머리 위로 만세. 숨 크게 마실게요. 자, 이제 왼손 오른 무릎 바깥쪽, 오른손 엉덩이 뒤로 가져가고 척추 한번 길게 펴서 내쉬는 숨 몸을 비틀어 봅니다. 척추의 시원한 느낌 경험되시나요? 숨 크게 마시고요. 한 호흡 더 크게 마시고 다음 마시는 숨 양손을 하늘 위로 길게 뻗어냈다가 내쉬는 숨 손을 엉덩이 옆으로 편안하게 내려줍니다. 다시 한번 척추를 곧게 펴고 이제 척추와 어깨 주변이 조금 풀렸을 거라 생각이 돼요. 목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내쉬는 숨에 어깨는 툭 떨어뜨려 놓은 상태로 목만 오른쪽 어깨 방향으로 툭 한번 떨어뜨려 봅니다. 왼쪽 어깨 끝에서부터 목 옆선으로 쭉 길게 스트레치 되는 느낌이 있어요. 고개 힘을 툭 빼주시고 여기서 숨 쉬어 보세요. 깊게 숨 마시고 내쉴 때마다 어깨에도 힘을 툭 풀고 목에도 힘을 툭 풀고 하나, 숨 크게 마시고 호흡을 내쉬고 둘,
Like diamonds in the sun.
한 호흡 더 마시고
One of us, every one of us.
숨을 내쉽니다. 셋.
Diamonds in the sun.
자, 힘이 풀린 머리를 아래쪽으로 그대로 한번 굴려서 툭 떨어뜨려 볼게요.
And we shine like
털썩. 그리고 마실 때 고개를 들어서 정면, 척추를 곧게 펴고 다음 내쉬는 숨에 고개를 왼쪽으로 툭 떨어뜨려 봅니다. 오른쪽 어깨에 힘을 빼주고 머리에도 긴장을 풀고 가볍게 움직여 보셔도 돼요. 호흡 3번 내쉬고 하나, 내쉬고 둘, 내쉽니다. 셋. 자, 힘이 풀린 머리를 아래쪽으로 천천히 굴리듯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마시는 숨 천천히 고개 들어서 정면을 바라봐 주세요. 자, 이제는 우리 골반 조금 풀어내면서 상하체 순환을 조금 만들어 볼 건데요. 발바닥 두 개를 붙이는 바타코나 나비 자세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두 발 뒤꿈치를 회음 쪽으로 가깝게 당기는 거 불편할 수도 있어요. 이게 조금 어렵고 골반이 타이트하신 분들은 발을 몸에서부터 조금 더 멀리,
Bhavantu.
숙련자분들 가능하시면 발 조금 더 몸쪽으로 가깝게.
Samasta
자, 마시는 숨 엉덩뼈에서부터 척추를 곧게 펴주고, 그리고 양쪽 골반에서부터 두 무릎을 이렇게 바깥쪽으로 멀리 뻗어내는 것처럼 힘을 한번 써볼게요. 붙어있는 새끼 발날을 서로 밀어내주고 여기서 숨을 다시 한번 크게 마시고, 다음 내쉬는 숨 이제 고관절을 굽히면서 앞으로 이제 천천히 접근해 봅니다. 양손을 바닥 짚을 수 있을까요? 다시 한번 숨 크게 마시고 무릎을 뻗어내주고 내쉬는 숨 가능하시면 한 손 더 앞으로 멀리, 더 가능하시면 팔꿈치 바닥으로. 가능한 곳까지만 갈게요. 더 가능하신 분들은 쭉 팔을 더 멀리 앞쪽으로 뻗어주셔도 좋습니다. 좀 시원하다, 골반 기분 좋다 느껴질 만큼의 자극을 만들어 가보시고, 우리 거기서 머무면서 호흡을 지금부터 3번 함께 가볼 거예요. 호흡을 크게 마시고
May all beings be
숨을 내쉬어주고 숨 크게 마시고
May all beings be happy and free.
내쉬어 봅니다. 숨 한 번 더 깊이 마시고
Samasta Sukhino
호흡을 내쉴게요.
Loka Summer star.
마시는 숨을 따라서 한 손 한 손 바닥 짚어서 상체를 일으켜서 올라와 줍니다. 양손 무릎 바깥쪽을 잡고 다리를 안으로 천천히 모아오세요. 그리고 두 다리를 앞쪽으로 조금 뻗어내셔서 손을 엉덩이 뒤에 바닥을 짚고 우리 다리 한번 가볍게 툭툭툭툭 털어볼게요. 털털털털 좌우로도 왔다 갔다 툴툴툴툴 왔다 갔다. 발목, 무릎, 그리고 골반. 불편함이 사라질 때까지 조금 편안하게 움직여 봅니다. 자, 그리고 이제 편안해지셨다면 두 다리를 앞쪽으로 길게 뻗어서 두 다리를 모은 상태. 손으로 엉덩살 바깥쪽으로 쏙쏙 빼서 엉덩이 기반 넓게 만들어주고, 자, 이제 다리를 편 상태로 마시는 숨, 척추를 길게. 가슴은 들어 올리고 턱은 쇄골 쪽으로 살짝 당길게요. 내쉬는 숨, 골반 접어서 천천히 앞쪽으로 한 손 한 손 접근. 여기서 머무셔도 돼요. 더 갈 수 있으면 조금 더 앞으로. 엉덩이 넓게 숨 한번 크게 마시고 더 갈 수 있으면 조금 더 앞으로. 다시 한번 마시고 얼만큼 갈 수 있을까요? 자신이 갈 수 있는 만큼의 전구를 만들어서 우리 쉽게 굳기 쉬운 몸의 뒷면을 열어내면서 호흡을 3번 머물러 봅니다. 다리 뒤쪽에 자극이 많이 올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무릎을 조금 굽혀주신 상태로 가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천천히 여유를 가지고 무릎을 조금씩 조금씩 펴내려고 노력하면서 머무셔도 좋습니다.
And we shine and we shine, we shine and we shine on.
자, 마시는 숨에 고개 들고 상체를 일으켜서 올라와 주세요. 그리고 다리를 하나하나 안으로 가지고 와서 다시 우리 편안하게 두 다리를 만들어서 매트 위에서 다시 만나봅니다.
몸이 조금 개운하게 풀리셨나요? 호흡이 잘 연결이 되셨으면 움직임 안에서 몸의 열감이 좀 올라온다는 느낌도 있을 수 있거든요. 코로나로 인해서 집에 있는 시간이 많다 보면은 몸과 마음이 조금 우울하고 이렇게 축 처지기가 쉬울 수 있어요. 그럴수록 자신에게 조금 더 주의를 기울이면서 지금 나의 마음의 상태, 그리고 이런 가벼운 움직임을 통해서 내 몸의 상태를 조금 느껴주면서 자신을 끊임없이 케어하고 사랑해 줄 수 있는 시간 꼭 가져보시기를 바랍니다. 편안한 호흡 명상 그리고 움직임 함께 즐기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나마스테.